자, 361번. 자, since people generally like what they are good at. 자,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그들이 잘하는 것을 be good at, 능숙한 걸. 자, I propose that 나는 that절을 제안합니다. Our children focus on area. 우리의 아이들이 영역에 집중하기를 나는 제안합니다. 근데 어떤 영역이에요? 그들이 탁월한 영역에. 자, 그런데 뒤에 보니 이 excel이라는 단어 때문에 이게 타동사에서 뒤에 목적어 없나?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데 이 excel이라는 단어 수능 시험에도 한번 나왔던 단어예요. 그래서 이거는 자동사예요. 자동사여가지고 이거는 보통 뒤에 전치사가 나와서 어디에서 탁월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여기에 in which로 바꿔주던가 in which로 이렇게 바꿔주던가 아니면 where 자체를 넣던가. 그래서 요거는 외워놔야 돼. excel이라는 단어는 아, 얘는 자동사다. 이거 외워놔야 돼요. 안 그러면 얘가 타동사인지 자동사인지 자주 안 보던 동사여서 그런지 더 헷갈려요.